토로 끝, 토로 끝. 런. 오케이, 나이스. 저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반짝반짝거려 지금. 오. 아. 지금 위에서 쏘고 있어요. 위에서. 지금 위에서 쏘고 있거든요? 어딨니? 뭐 있어? 없어, 없어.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밑에 있다, 밑에 있다. 에헤. 바보. 어딨어? 죽었나? 어딨니? 저 계속 있네. 아우, 죽었어. 그만 쏴! 그만 쏴라고! 자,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아, 죽었다. 야, 저 밑에서 총소리. 얍삽이. 다시. 밑을 보면 안 되겠다. 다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점프 내려가면? 내려볼게요. 뭐가 열리지? 아, 맨 꼭대기다. 맨 꼭대기층이다. 맨 꼭대기층 어떻게 올라가냐? 오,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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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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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기필코 쟤를 없애겠습니다, 나중에. 진짜. 복수를 해야지. 점프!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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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와, 안되겠다. 쟤를 없애고 갈게요. 내가 그냥 갈라 했는데, 넌 안되겠다. 넌 진짜 몹쓸 놈인 것 같아. 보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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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저거. 제. 다시. 블록이. 응? 어딨어, 어딨어? 아, 근데 이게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너무한데? 못 때리겠지? 야, 저거 어디, 야삽하다, 야삽해. 저 이제, 어휴, 깜짝. 저기 뭐 있다, 뭐 있다. 아, 저 먹는 거구나. 하나, 둘, 셋, 점프! 안 돼! 탈석. 계속 죽고 있어. 그래서 상대가 총 쓰기 전에 이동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두 번째, 2, 3. 3는 안 죽는다, 이제. 아이고. 다시. 어휴. 여기까지 괜찮아. 올라. 총 맞고, 총 맞고. 아, 이거 먹은 게 더 의미가 없는데? 아니, 저장하지 말고. 로드. 불러올게요. 하긴 의미가 없어. 잘 내려가는 게 최고입니다. 지금 잘 내려가는 게. 자, 아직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gasps> 3?
자, 이번 이제 죽입니다. 와. 시점만 좀 좋았으면 좋겠다, 시점. 쟤랑 때리면 좋은데. 야야, 아. 저기다, 저기다. 저 무슨 총이에요, 저거? 권총 아닌데? 저 총 좋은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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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죽으러 가는 게 아니고, 깨러 갑니다, 깨러 갑니다, 깨러 갑니다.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요. 다음에, 아유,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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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총 싫어, 총 싫어, 총 싫어. 총 싫어, 총 싫어. 총 싫어! 까야! 로드죠, 로드. 오케이. 야, 쟤 진짜. 점프. 아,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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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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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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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근데 이제 또 이제 오기도 만들게 하네, 이제. 오기 생기게 하네. 됐어. 그 다음에, 점프! 아, 했어, 했어. 저장. 저장을 여기다 저장하고. 아! 세이브했어요, 세이브했어요. 쟤 총 쏘고 있어, 저. 매너 안 한다, 쟤. 어? 쟤 안 보이나 보다, 지금. 총 몇 개죠, 지금? 총 몇 개지? 하나, 아, 저 하나구나. 일단 지금 잘했어, 지금 잘했어, 잘했어. 저장.
이제 세상. 어딨어? 어딨죠? 어딨니? 죽었나? 이긴 것 같아. 잡은 거죠? 잡은 거죠, 지금? 저장. 어휴. 자, 여기는, 자, 한번 천천히 둘러봅시다, 이제. 천천히 둘러봅시다. 잠깐만, 여기 화살? 화살 아닌가? 아, 열쇠.
No.
놓으라고? 이게 맞는 열쇠 있나봐요.
No.
No. 둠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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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치.
No.
아, 참 여기니? 아, 열었다. 이제 앞으로 3개를 더 가야 되는 거죠? 3개를 더. 크, 하나 열렸다. 잘하고 있네. 여기 스위치가 있었는데, 아, 있다. 스위치. 스위치 on! 아, On! 오케이. Good job, good job. 잘하고 있습니다, 저 지금. 80분 있어. 저장을 많이 했군요, 제가. 저장을 많이 했어요, 제가. 근데 해야 돼요. 저장 안 하면 큰일 납니다. 아, 잠깐만. 여기 올라가려면 점프해서, 어? 아야야야야야, 죽겠다, 죽겠다. 헉! 꺾였어. Lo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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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ad. 꺾였어. 미안하다. 내 컨트롤이 너무 안 좋았구나. 자, 천천히 갑니다. 슬금슬금. 나이스, nice. 그냥 맨 위에 갔다 올게요.
어디로 와? 잠깐, 여기 한번 가볼까? 자, 세이브 필수. 하나, 둘, 셋, 점프! 어우! Oh my god. 로드. 아유, 워워. 여기서 어떻게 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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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자, 준비하시고, Ready, go! Bye. Bye bye. Load. 아, 원래 깊이 깬다. 깨고 만다. 저 옆으로 가도 되잖아. 그러면 옆으로 가도 되잖아요. 하나, 둘, 셋, 점프. 잠깐만요. 여기 살짝 앞으로, 살짝 앞으로. One step, 점프. 자, two step, 점프. 아, 뭐라고? 아이. 아, 이거 어떡하냐. 살짝만 뒤로. 자, 살짝 옆으로 와서. 아, 됐다. 그렇지. 이런 방법을 써야 합니다. 깜짝아. 아, 피가 많이 없구나, 진짜. 그럼 뭐야. 어차피 게임 끝나가는데. 아이. 이제 내렸죠? 아, 내려, 내려, 내려. 여긴가 보다. 점프! <laughs> 아, 다시 로드. 오! 오. 그 다음에, 점프. 여기, 여기다, 여기다. 됐어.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여기, 여기.
아, 예, 꼭대기인가요? 네, 꼭대기가 되는데요. 아직 멀었군요. 다 돼가는데. 불안하시죠? 저장할게요. 오! 하나, 둘, 셋, 점프! 오우, 야야. 염염. 다시 점프! 아우, 살았다, 살았다. 어우, 야. 토르 깼어. 토르는 은근히 쉬웠어요. 토르는 쉬웠고, 그 다음에 여기. 자, 점프합니다, 점프합니다. 앞으로 하고, 점프! 아! 어휴, 어휴, 어휴. 자, 정면, 여기저기 갑니다. 어우야. 이 불안불안하게 하니, 나를. 이제 요것도 점프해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 되고 있어. 여기도 저장. 아, 무서워. 점프할 때마다. 와, 안 잡았으면 무조건 떨어졌다. 찍소리네, 찍소리? 찍소리 들렸는데. 찍? 저기 가야 되나? 저기? 저기? 저긴가요? 여긴가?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로드? 오케이. 로드. 됐다. 잡았다. 오, 와우. 아, 너무 힘들어. 자, 여기 정면, 정면, 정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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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잡았다.
저장할까요? 오, 오, 오! 오! 우와. 저장, 저장. 와. 이제 무슨 맵이야? 물이 있고, 여긴 까매. 여기 뭐 있다. 내려가 볼까요? 응? 아, 제한시간 있는 것 같아요. 제한시간. 됐다. 뭐야? 뭔 일 있는 거지? 일단 숨 쉬러 갈게요. 빠! 아, 죽을 뻔. 나도 죽을 뻔했어. 따라서 죽을 뻔했어. 자, 잠수! 고로, 고로, 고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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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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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로. 자, 됐어. 얻었어, 얻었어. 이건 쉬웠어. 저장. 아, 그게 어려운 줄 알았네. 자, 맨 2층 끝났고, 2층 토로였지. 토로 끝났고, 아, 3, 4층 끝났고, 1, 2층. 오, 1, 2층. 이게 뭘까? 아, 필요 없네. 맵마다 약간 보스가 한번 있는 것 같아요. 중간 보스? 이 보스까지는 아니고 중간 보스라고 할게요. 오. 중간 보스 한 마리씩 있어. 자, 저장. 점프.
으아! 으아. 싫어. 싫다고. 이야. 어? 어, 저 뭐야, 저 뭐야. 저기도 하나 있었네. 저 아이템 이제 제 겁니다. 내놔, 내 아이템. 저기 있었어, 저기. 저 아이템 내가 꼭 먹고 말 테야. 오, 뭐야. 아, 놀래키지 마. 놀래키지 말라고. 으아. 어디 있었지? 나 저장. 한 단계 내려올 때마다 저장할게요. 자칫하면 죽으니까 조심히. 조심히! 아, 안 보이죠? 로드 불러올게요. 떨어지면 안 죽겠지? 그렇지. 잘 둘러보면은 아까 그 팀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근데 그 깨는 탄도 없네 지금. 어, 있다, 있다. 아, 토르 깼어. 그럼 위쪽에 하나 있지 않을까? 위쪽에? Backstep, backstep, backstep. 여기 하나 있다. 여기 하나 있고. 어? 어? 소리가 들리지 않았어요? 어떤 사운드 들렸는데? 뭔가 분명히 들렸어요. 분명히. 으르렁거리는 소리였는데. 으르렁거리는 소리 잘못 들었나? 난 점프. 초집중해, 초집중. 이렇게 집중하는 건 오랜만인 것 같아요. 토로 맞나요? 잠깐만요. 주위에 먹을 게 없습니다. 주위에 먹을 게 없어요. 아, 여기 안 깼어요. 여기 가야 되네. 토르가 2층이었네요. 3층은 아틀라스? 아틀라스 맞죠? 자다 끝. 어? 아, 불안하다. 불안해. 저장.
돌이다, 돌이다, 돌이다. 점프를 잘해야 되나? 자, 돌 있거든요, 돌. 점프! 오, 됐다. 어? 이렇게 쉽게? 오, 됐어. 됐어요. 성공했어요. 끝났나? 그러면? 이 열쇠 하나 있겠죠? 키? 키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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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있어. Good. Good job. 통? 통? 저장. 저장 무조건이야. 저장 안 하면 끝나, 끝나. 여기 못 가네요? 내려오는 거야? 슬라이딩. 슬라이드. 쟤 떨어지면 죽나? 안 죽네. 갇혔나? 아, 갇힌 줄. 오, 여기 있었어. 오. 오, 오기 잘했다. 됐어. 일단 통과했고요. 아, 됐어, 됐어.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아, 됐어. 저장! 저장 몇 번 하는 거야, 이제? 여기는 먹을 게 없어요. 없으니까, 여기 패스. 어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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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자! 라이언인가? 사자인가? 똑같은 거잖아, 근데. 뭐야? 야, 저기 왜, 저런 게 왜 있어? 잘못된 게 아니었어. 어어. 저장했나? 잠깐만. 헐! 잠깐만, 어떡하지?
설마. 헐. 아, 저장했어. 잠깐만. 체력 회복템 먹어야겠다. 잠깐만요. 야! 아, 먹고 살 수 있나 볼게요. 아, 죽었어. 아, 못 사네. 아, 못 사네. 아, 이걸 여기다 저장했어. 아, 바본가 보다. 바본가? 조심해야 돼, 진짜. 어어. 다시 하겠다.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 아, 바보짓 했어. 아, 바보다, 바보. 어, 깜짝. 벌레, 벌레. 아, 아! 아, 쟤 다시 잡아야 돼. 저장을 잘못해가지고 지금 큰일 났습니다, 지금. 아, 저장을 다시 잡아야겠네, 쟤를.